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사건 사고를 소개해드리는 한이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부터 다음해 구월까지 다섯 명을 연쇄살인한 지존파 사건입니다. 범죄 수법이 입에 담기 어려울 정도로 잔혹했고 불평등한 사회구조와 부자들에 대한 원한과 분노를 담은 발언으로 많은 사람들이 경악했으며 사건 발생 당시가 추석 연휴라 충격이 더 컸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말 김기환은 고소득자들의 돈을 갈취하는 조직을 결성할 계획을 세워 탄광일을 하며 알게 된 조씨를 설득했고 조씨의 친구 세 명을 더 포섭해 조직을 결성했으나 살인 계획까지 알게 된 조직원들이 이를 꺼려 얼마 못 가 해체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초 김기환은 다시 조직 결성에 힘을 썼는데 이번엔 부자에 대한 증오심이 훨씬 강한 사람들을 포섭하여 철저하고 견고한 조직을 만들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해 삼월 고향 후배 강동은에게 범죄 계획을 조금씩 흘려 스스로 범죄에 가담할 수 있게 한 달의 기간을 줬습니다. 이후 강동은이 교도소 동기인 문상록, 후배 송봉우를 포섭해 총 네 사람은 전주에서 함께 생활하며 범죄에 대한 계획을 세웠고 강동은의 교도소 동기 백병옥을 합류시켰으며 문상록은 강문섭을 포섭했습니다. 평소 은행 강도가 되고 싶다던 김연향을 조직에 합류시켜 그해 칠월 조직이 결성되었습니다. 김기환은 조직의 기강을 위해 배신한 자는 반드시 처단한다. 잘 때 내 가슴을 열어놓고 잘 테니 나가고 싶다면 내 가슴에 칼을 꽂고 가라. 다만 그러지 못하면 지옥까지 쫓아가 죽일 것이다. 라며 조직에 합류한 이상 벗어날 수 없음을 강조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 초순 계룡역 부근에서 송봉우, 강동은, 백병옥은 버스 정류장 근처에서 홀로 걸어가던 이십삼 세 은행원 최미자 씨를 다리 밑으로 끌고 가 성폭행하였고 두목 김기환에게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얼굴을 보인 이상 살려둘 수 없다고 판단한 일당은 현장에서 최 씨를 차에 싣고 논산의 한 야산으로 이동합니다. 김연향과 김기환까지 최 씨를 강간한 뒤 김기환이 목을 졸라 살해했고 조직원들에게 구덩이를 파도록 지시해 최 씨를 암매장합니다. 그렇게 그들은 살인 연습을 했고 최미자 씨는 지존파 사건의 첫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팔월 첫 살인 이후 십팔 세의 최연소 조직원이었던 송봉우는 죄책감에 조직 이탈을 결심해 조직의 통장에서 삼백만 원을 인출해 도주했고 사태를 파악한 김기환은 밀고할 가능성과 기강을 위해 송봉우를 살해하기로 계획한 뒤 송봉우에게 용서해줄 테니 다시 합류할 것을 설득하는데요. 송봉우가 용서를 빌자 계획대로 김연향이 벽돌로 송봉우의 뒤통수를 후려치고 나머지 조직원들도 미리 준비한 연장으로 폭행하였습니다. 첫 범행 때와는 달리 별다른 지시가 없어도 살해 행위를 했고 증거인멸을 위해 시신을 불에 태워 암매장까지 했습니다. 이들은 조직을 배반하면 어떻게 되는지 목격했기에 두려웠지만 살인에 대한 두려움이나 죄책감은 없었고 살해 후 태연하게 개를 잡아먹었는데 추후 법정 진술에서 하루에 개 두 마리를 잡은 것에 불과하다라고 발언해 장내를 술렁이게 했습니다. 그 후 지존파는 아지트 건설을 목표로 대전 일대에서 막노동을 해 돈을 모아 김기환의 어머니 집을 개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김기환은 가족들과 이웃에게 어머니께 효도하기 위해 모시고 살 집을 새로 짓는다라고 말했고 그들이 등 뒤로 그런 끔찍한 범행을 모의하고 있을 거라고는 짐작하지 못한 인부들은 젊은 청년들이 성실하게 일한다며 흐뭇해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십칠일 지존파의 회식 자리에서 김기환은 불현듯 아는 선배 집 보일러를 수리해준다며 자리를 비웠는데 잠자고 있던 열네 살의 선배 조카를 성폭행하여 체포되었습니다. 범행 당시 순순히 자백해 강간 상해 치상죄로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아 광주 교도소에 수감되었고 강동은을 부두목으로 임명한 뒤 면회를 통해 범행을 지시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말 살인을 위한 그들의 아지트가 완공되었습니다. 그들은 이곳을 아방궁이라 칭했고 아방궁은 요새처럼 아주 치밀하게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의심을 피하기 위해 일반 가정집처럼 해놨지만 지하에는 무려 삼천만 원을 들여 희생자들을 감금할 시설과 시체 소각장까지 만들었으며 무기를 구입해 범행 도구를 완비하였고 범행 대상을 지정하기 위해 전 현대백화점 신용판매부 직원 김민경 씨로부터 고액 거래자 명단을 구입하는데 개인정보 유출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최악의 사례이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육일 조직원들은 서울로 출발하고 다음 날인 칠일에 평소 김기환이 말했던 대로 단순히 벤츠나 그랜저 등의 고급차를 몰고 다니는 사람들을 범행 대상으로 삼아 범행을 시도했지만 번번이 실패합니다. 범행에 실패하자 바로 경기 남양주시 조안면 낚시터 부근으로 장소를 옮겨 범행 대상이 나타날 때까지 잠복합니다. 몇 시간 뒤 도로에 그랜저가 나타나자 조직원들은 승용차로 그랜저 차량을 가로막고 가스총과 칼로 그 안에 타고 있던 이종원 씨와 이선영 씨를 위협해 테이프와 끈으로 손과 발을 결박하고 눈을 가린 채로 아지트로 납치하여 취조했지만 타고 있던 그랜저는 중고로 구입한 차였고 부자가 아닌 게 밝혀지게 됩니다. 이종원 씨는 역삼동에 위치한 카페 밴드 마스터였고 함께 납치된 이모양도 같은 카페의 아르바이트생이자 이종원 씨의 애인이었는데 그 사실을 알고 난 후 조직원들은 둘 다 살해하기로 결심합니다.
다음날 조직원들이 돌아가며 이모양을 성폭행하였고 이종원 씨에게 술을 잔뜩 먹여 취하게 한 뒤 비닐봉지를 머리에 씌워 질식사시키고 교통사고로 위장살해할 계획을 세웁니다. 김연향은 여자도 함께 죽이면 수상해 보일 수 있다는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조직원들을 설득시켰고 이모양을 살려주는 대신 다른 조직원들의 신임을 얻을 수 있도록 이종원 씨 살해 과정에 동참하도록 유도합니다. 이모양은 극한의 공포에 떨며 이종원 씨의 입을 막는 시늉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조직원들은 시체를 골프백에 담아 전라북도 장수군으로 이동하였는데 이때까지도 이종원 씨는 살아있어 이를 확인한 조직원들이 재차 살해합니다.